안녕하세요. 김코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병음 프로그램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중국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려고 하면 반드시 중국어로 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대부분 중국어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어나 영어로 검색하시면 거의 검색이 안 됩니다. 특히 타오바오 같은 경우에 한국이나 다른 나라 물건을 한번 검색하고 싶은데 한국어로 치던가 아니면 영어로 바꿔서 쳐도 검색이 거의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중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알아내신 다음에 쳐야 되는데요. 컴퓨터에서 이제 중국어를 치기 위해서는 병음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게 제일 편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그 회사 사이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바이두, 중국의 네이버 같은 느낌이죠. baidu.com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바이두 검색이 되고요. 회사 이름이 소고거든요. 그래서 SOGOU 다 안 쳐고 SOG만 쳐도 이렇게 검색이 되죠. 여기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아니면 주소창에 바로 pinyin.sogou.com 핑이 병음.sogou.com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여기 보면 다운로드가 있죠. 그래서 다운로드 하시면 다운로드가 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설치하시고요. 설치하실 때는 필요한 거 외에는 체크하지 마세요. 특히 중국 사이트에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그냥 모든 프로그램 마찬가지겠지만 설치할 때 이렇게 필수 요소 외에도 일단 부가적으로 설치되게끔 하는 체크를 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걸 체크하시면 원하지 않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깔리기 때문에 반드시 꼭 필요한 것만 체크하시고요. 그러니까 체크를 안 하면 설치가 안 되는 거, 그것만 체크하시고 나머지 거는 절대로 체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중국 프로그램 특히 바이러스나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서 믿을 수 없는 사이트에서는 되도록이면 다운로드를 하지 마시고 부득이하게 하셔야 되면 필수적인 것만 체크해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가 됐다고 가정하고, 그러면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작동법은 키보드 왼쪽 Alt, 왼쪽 Shift입니다. 이걸 동시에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은 영어죠. 근데 Alt Shift를 누르면 중국어로 바뀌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한글, 한 번 누르면 또 중국어, 한 번 더 누르면 한글, 한 번 더 누르면 중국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중국어를 치기 위해서 이렇게 변환된 상태에서 뭔가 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제일 자주 쓰는 순서대로 1, 2, 3, 4, 5, 6, 7 이렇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니하오를 쳐보면 니하오를 쳐보겠습니다. 니 N I H A까지만 쳐도 O까지 쳐야겠네요. 네. 이렇게 치면 니하오가 1번, 그 다음에 다른 니하오 쭉쭉 나오죠. 그래서 1번 내가 1번이네. 그럼 1번을 숫자 1번 누르시면 니하오가 이렇게 적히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병음, 만약 多少钱 D O D U O S X A I O C Q I A N 치시면 이렇게 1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sogou 프로그램 이용해서 중국어를 치시고 그걸 통해서 이제 타오바오나 이런 곳에서 더 정확하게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국어를 다 쳤으면 다시 Alt Shift 누르시면 한글로 바뀌었죠. 그러면 이제 한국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상 sogou 중국어 병음 치는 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